어린이 보호구역에 주차나 정차가 금지된 지 한 달이 지났는데요. 주차 공간이 없어진 주민들도 아이들을 등교시키는 학부모들도 불만이 많다고 합니다. 민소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초등학교 인근 주택가, 어린이 보호구역에 주차된 차들이 즐비합니다. 모두 단속 대상입니다. 지난 시월 도로교통법 개정으로 이런 주차 행위는 물론 어린이 보호구역 안에선 잠시 차를 세우는 것도 허용이 안 됩니다. 현장에서 볼멘 목소리가 터져나옵니다.
저희가 집 앞에 주차를 못하게 된 것도 있고요. 당장 택배를 받지 못하고.
자녀를 학교에 데려다주기 위해 잠깐 차를 세우는 것도 안 되자 학부모 사이에서도 불만이 나옵니다.
어, 갑자기 어, 특별한 대안 없이 무조건 주정차가 안 된다고 하면 어, 아이들 픽업하고 내려주는데 굉장히 불편할 것 같고.
사정이 이러자 광주시는 경찰과 협의해 연말까지 단속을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일정 시간 주정차를 허용하는 안심승하차존을 설치하고 있지만 반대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학생이나 유아의 안전을 보다 더 강화하자라는 취지가 있는데 이를 좀 무력화시킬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린이들의 안전한 통학을 위한 법안이 현장의 혼란을 키우면서 법 개정 취지가 무색해졌습니다. KBS NEWS 민소은입니다.